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이번 한 주는 정말이지 역대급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이 시장에 오래 있었던 분석가들조차도 최악의 크립토 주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걸 보면 얘기 다 한 것 아닌가, 지금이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마음이 무겁고 힘겹게 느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번에는 FTX 해킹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FTX 사태가 쇼킹 수준을 넘어서 이 전염병 수준으로 나아가는 과정을 더 가속화시키는 것으로도 보여지는데, 이 해커놈들이 훔친 알트코인들을 대량으로 일부 투매하면서 시장을 흔들고 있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에프티엑스도 해킹 상황을 공식적으로 밝혔는데 내용을 보고 있으면 실소가 나오게 만듭니다. 해킹 당했다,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 모든 FTX 앱 삭제해라, 사이트에도 접속하지 말라, 뭐 이런 내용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사실 지금 해킹 자체보다 더 주목도를 높이고 있는 부분은 이게 지금 내부자 소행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부분인데, FTX 내부자들이 자금을 빼돌리려고 해커인 것처럼 꾸민 것 아니냐, 이런 의혹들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지금 FTX 내부에서 대혼란, 환장 파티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표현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증시의 훈풍을 안기고 있는 낙관적인 거시경제 상황을 흡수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몇 가지 눈에 띄는 전망들도 나왔습니다. 판테라 캐피탈의 경우에는 역사가 반복된다라면 비트코인은 십일월 말에 바닥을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면서 나름의 분석을 제시했습니다. 지금 가격이 더 하락할 경우에 가장 크게 우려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또 채굴자들의 투매 가능성이 존재하는데, 이래저래 마음을 졸이게 만드는 지뢰들이 곳곳에 자리하고 있다는 점도 함께 느낄 수가 있습니다. 과연 십이월에 미국 연준이 금리 이슈를 어떻게 할까, 이 초미의 관심사이고 연말 랠리, 이 산타 랠리를 가로지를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씨피아이 호재로 인해서 십이월 금리 인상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로 속도 조절이 단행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점쳐지는 가운데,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폴 크루그먼 교수가 연준이 금리 인상을 아예 멈추고 경제 상황을 지켜봐야 한다라고 조언했습니다. 어떤 근거들 제시했는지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요청을 주셔서 이번 주부터 댓글을 reopening을 했는데, 물론 대부분 긍정적인 내용들이고 응원해 주시는 부분들이라서 저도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런데 꽤나 질 떨어지는 내용들도 많고 저뿐만 아니라 이 기존 댓글에 대한 비방 성격의 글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수위가 아주 좀 별로여서 이걸 제가 가급적 거른다고 지금 거르고는 있는데, 대체 왜 이렇게 말을 함부로 하는 걸까? 전 이게 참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막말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또 평소에 막말에 익숙하신 분들은 내 입에서 지금 말이 나오는 건지 똥이 나오는 건지 이 생각이라는 걸 할 수 있으면 이 생각이라는 걸 한 번 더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왜 냉정한 정보 분석과 심층적인 전망을 하지 않고 맨날 겐슬러만 욕하냐 뭐 이런 헛소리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마음이 좀 안 좋았습니다. 이 냉정한 정보 분석과 심층적인 전망은 이 정보시장에 가면 아주 훌륭한 정보 리포트들 사서 볼 수가 있습니다. 리포트 하나에 싸면 삼십만 원 정도, 비싸면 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뭐 그 정도면 사서 볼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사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이번 주 힘드신 분들 많으실 텐데 혹여 제가 거르지 못한 댓글들 이 상처가 되거나 불쾌하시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번에 댓글 reopening 하고 나서 이 헛소리하는 지나가는 인간들까지 대응하느라 이번 주 들어서 특히나 이렇게 하소연 멘트를 자주 하는데 너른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만 칠천 달러 지지에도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만 육천 달러대 후반으로 후퇴했습니다. 증시에도 훈풍이 불어들고 사실 비트코인도 에프티엑스 사태만 아니면 이렇게 어려운 흐름을 보일 게 아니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 마음을 더 답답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어떤지는 분석가 라크 데이비스가 한마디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건 정말 크립토 역사에 있어서 가장 미친 한 주일지 모른다. 뭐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심리적인 압박과 충격이 꽤나 강력한 것은 그만큼 역사적인 상황으로 기록될 만한 일들이 벌어졌기 때문이고 또 벌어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익명의 분석가 비트코인 아카이브는 증시는 펌핑하고 있다. 비트코인은 에프티엑스 사태가 아니었으면 지금쯤 이만 오천 달러에서 삼만 달러를 향하고 있었을 것이다. 고맙다 샘 뱅크먼, 넌 천부적이야. 뭐 이렇게 조롱 성격의 멘트를 날리기도 했습니다. 안 그래도 시장을 힘겹게 만든 에프티엑스 사태는 정말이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일단 에프티엑스 해킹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에프티엑스는 해킹 사건과 관련해서 긴급 공지를 올리면서 현재 에프티엑스 앱은 악성 프로그램이다. 삭제해라. 트로이 목마가 다운될 수도 있으니까 에프티엑스 사이트에는 접속도 하지 말라. 뭐 이렇게 공지를 했습니다. 이게 지금 더 골 때리는 지점은 내부 소행일 가능성에 상당히 힘이 실리고 있다라는 데 있습니다. 먼저 우블록체인은 이번 해킹 사건이 내부 직원의 미친 작전일 가능성이 있다라면서 에프티엑스 파산으로 평생 모은 돈을 모두 날린 내부 직원 소행일 수 있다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크립토퀀트의 씨이오 주기영 역시 에프티엑스가 해킹을 당했는데 내부 소행자 가능성 상당히 높다. 업데이트하지 말고 즉각 앱을 삭제하라. 이렇게 트윗을 날렸습니다.
유명 트레이더 알트코인 사이코는 이번 해킹 사건과 관련해서 에프티엑스와 에프티엑스 유에스가 완전히 다른 보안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것을 고려하면 이번 해킹 사건은 매우 흥미롭다. 이게 내부자들의 소행이 아니라는 것이 믿기지 않는다. 대부분의 에프티엑스 관리자는 에프티엑스 유에스에 액세스할 수가 없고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샘 뱅크먼 프리드가 도주한다라고 해도 나는 놀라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에프티엑스 해커가 전 에프티엑스 개발자 가운데 한 명이라면서 지금 실명까지 나돌고 있는데 이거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현재 해커들이 해킹한 규모는 육억 달러 규모로 추정되고 있는데 여기에는 이더리움과 솔라나 또 바이낸스 코인 등이 포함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해커들은 특히 해킹한 코인들 가운데 일부를 덤핑하면서 현금화하고 있는 것으로도 알려졌는데 라크 데이비스는 에프티엑스 해커가 여러 알트코인들 수백만 개를 덤핑하고 있고 여기에는 체인링크와 폴리곤 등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진짜 이렇게까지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게 놀랍기도 하고 이게 지금 현실인지 영화인지 혼동되는 것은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내부자 소행인지까지 확인하기까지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에프티엑스는 해킹이 발생하고 나서야 나머지 거래소 잔여 토큰들을 콜드 월렛으로 옮겨서 해킹 피해를 완화하고 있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에프티엑스 유에스 법률 고문 라인 밀러는 챕터 일레븐 파산 신청이 이루어짐에 따라 에프티엑스 유에스와 에프티엑스 닷컴은 모든 디지털 자산을 콜드 월렛으로 옮기기 위한 사전 조치를 시작했다. 해킹에 따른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이 프로세스를 신속하게 처리했다라고 트윗을 날렸습니다. 이제 뭐 신속하게 처리했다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는 것을 놓고 보고 있으면 황당함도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 내부에서 어마어마한 사건이 발생했고 이 후폭풍 역시 어마어마하게 현재 진행 중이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과연 언제쯤 거시경제 호재를 소화할 수 있을지 불투명한 모습입니다. 먼저 판테라 캐피탈은 역사가 반복된다라면 비트코인 가격은 십일월 삼십일에 저점을 기록할 것이고 이천이십사 년 삼만 오천육백삼십팔 달러, 이천이십오 년에 십사만 팔천육백삼십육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 반감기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쯤이다. 이에 따라서 채굴 보상은 블록당 육 점 이오 비티씨에서 블록당 삼 점 일이오 비티씨로 감소할 예정이다. 과거의 데이터를 봤을 때 통상 저점은 반감기 일 점 삼 년 전이고 고점은 반감기 이후에 일 점 삼 년 뒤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반감기를 기준으로 역사적인 흐름과 앞으로의 전망을 제시한 건데 다른 건 몰라도 이 판국에 십사만 달러 이천이십오 년 뭐 기대해보는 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분석가 닥터 프라핏은 채굴자들의 투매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이 만 육천 달러 아래로 내려가면 채굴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가 어렵다. 이 정도 수준이 되면 가장 좋고 비싼 장비로 더 이상 뭘 할 수가 없다. 이건 다시 말하면 채굴자들이 버는 것보다 더 많은 돈을 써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미 대부분의 소매 채굴자들은 투매를 했고 이제 대형 채굴 기업들이 파산의 길로 접어들 수도 있다. 매우 위험한 상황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채굴 수익성 악화에 따른 채굴 기업 붕괴 우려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건데, 이런 거 보면 정말 좀 상황이 심각하게 돌아가지 않을까 조금 더 걱정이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거시경제 환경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금리 인상의 속도 조절이 이루어질 가능성 이전보다 상대적으로 높아진 그런 상황이기도 한데, 늘상 다소 전폭적인 경제 전망 제언으로 꽤나 자주 사람 놀래키는 폴 크루그먼 뉴욕대 교수는 연준이 아예 금리 인상을 멈추고 경제 상황을 지켜봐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블룸버그 티비와의 인터뷰에서 내 생각에 연준은 이미 충분히 할 일을 했다. 금리 인상의 효과가 미국 경제에 미치는 효과를 살펴보기 위해서 연준은 금리 인상을 중단하는 것을 고려해야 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만약 우리가 또 다른 좋은 물가 지표를 갖게 된다라면 연준은 많은 반성을 하게 될 것이다. 너무 매파적이었나? 뭐 이런 자조 섞인 질문들 내부적으로 제기될 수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되면 연말 산타 랠리, 뭐 연말 랠리 기정사실이 될 텐데 어떻게 될지 궁금한 지점입니다. 너무 어이없고 황당한 사건을 바라보다 보니까 힘도 빠지고 기분도 처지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이미지 보고 잠시 헛웃음을 좀 지었습니다. 우리의 쭈꾸미 대가리 아저씨 게리 겐슬러가 우리한테 와서 우리랑 얘기해야지 이렇게 말을 하니까 <laughs> 샘 뱅크먼이 그랬잖아요. 그것도 몇 번씩이나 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게리 겐슬러가 암호화폐 업계를 향해서 에스이씨 규제를 받아야 한다. 이 안으로 들어와서 얘기를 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했던 상황과 이 둘이 협력관계였다라는 의혹이 제기된 상황을 묘하게 뒤튼 풍자적인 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협력관계가 사실로 드러난다라면 이번 사건은 미국 정가의 정치 스캔들로 비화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하고 이렇게 될 경우에 에스이씨 위원장 교체는 불가피한 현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이번 중간선거를 통해서 하원을 공화당이 장악했습니다. 참고로 저희 구독자분 가운데 닉네임이 쭈꾸미 오빠 님께서 쭈꾸미 대가리라는 표현으로 인해서 마음이 상할 것 같다 뭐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쭈꾸미 오빠님께 제가 생각이 짧았다라는 점 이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앞으로는 쭈꾸미 대가리라는 표현 사용하지 않고 더 나은 이 대안적 표현에 대해서 고민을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번 주 또 오늘 너무 기운도 없기도 하고 비도 내리고 그래서 그냥 오후 영상 스킵하고 해물찜이나 시켜서 소주 한잔 마시면서 드라마 슈룹이나 볼까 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상황이 상황인지라 벌어지고 있는 것들 중심으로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늘 시청해주시는 분들 또 저희 팀 응원해주시는 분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 헛소리 하시는 분들은 제발 좀 구독 취소 좀 해주시기를 간곡히 진심으로 진심을 다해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전 세계 모든 이 크립토 투자자들 심란한 마음 가지고 있을 겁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모두 수위는 달라도 비슷한 감정 느끼고 있을 거니까 댓글을 통해서라도 서로 따뜻한 위로 주고받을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모두 편안한 주말 저녁 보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